그냥 알아봄. 서울 최소자본 갭투자 탑10. 서울 20평형대 500세대 이상 아파트 중 국토부 실거래 매매가 대비 전세. 최근 3개월 기준. 영상 시청 시점은 항상 과거 시점이라는 걸 아시죠? 그럼 들어가 봅니다. 12. 창신 쌍용이 단지.
복도식 단점이잖아.
응, 아니야, 조용히 듣기. 93년 준공 919세대 6호선 창신역 이용. 매매가 6억 전세가 4억 5천 갭 1억 5천 75%. 9위 남서울건영 2차. 89년 입주 619세대 또 1호선 금천구청역.
역 너무 멀다.
버스 환승하면 그래도.
매매가 4억 5천 전세가 3억 갭 1억 5천 66.6%. 8위 길음뉴타운 데시앙.
응, 이름만 뉴타운.
분당도 아직 신도시.
99년 준공 515세대 4호선 길음역. 매매 5억 2천 전세 3억 8천 갭 1억 4천 73%. 7 관악산 벽산타운 5차. 2004년 입주 2810세대 또 1호선 금천구청역 이용.
여긴 여기 더 머네.
여기 가까움 더 비싸지.
매매 4억 7천 전세 3억 3천 갭 1억 4천 72%. 6위 시흥 삼익 아파트. 금천구 시흥동 99년 준공 786세대 1호선 독산역 이용.
뭐야, 여기도 금천구청역 아니야?
금천구청역만 나와서 독산역으로 세탁 중. 매매 4억 3천 전세 3억 갭 1.3억 69%. 5위 정릉 푸른마을 동화. 2003년 입주 529세대 여기도 4호선 길음역 이용.
나 여기 온 적 있어.
아, 여기 길음뉴타운 건너편이네.
매매 5억 3천 전세가 3억 갭 1억 3천 56%. 4위 공릉이동 삼익 아파트.
아, 다른 동네 삼익이구나.
건설사만 같다고.
6호선 공릉역 이용. 99년 준공 총 786세대. 매매 3억 7천 전세가 2억 5천 갭 1억 2천 67%. 3위 쌍문 삼익 세라믹.
또 삼익 타임워프 아님?
응, 아니야, 거의 다 왔어.
4호선 창동역 이용. 88년 입주 1541세대. 매매 4억 전세 3억 갭 1억 75%. 2위 중랑 신내동 동성 1차.
뭔가 패턴이 보인다.
보여도 모른 척 좀. 6호선 신내역. 매매 4억 7천 전세 3억 7천 갭 1억 78%. 대망의 1위 보라매 자이더 포레스트.
기존 패턴과 다른데요?
왜 여긴 신축?
21년 신축 959세대 7호선 신림역. 매매가 7억 9천 전세가 7억 갭 9천만원 88%. 투자의 성공과 실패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. 결론, 갭 투자는 역세권 한글 이름 끝.